하나, 둘, 좀 더 웃어주시면서
앞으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왔냐면 얼마 전에도 왔었던 스튜디오를 또 왔습니다. 스튜디오에 누구랑 왔냐면 아빠랑. 아빠 너무 뽀샤시하게 나오는데?
너무 뻘겋게 나온다.
<laughs> 이쁘게 나오네.
이쁘게 나오네.
리마인드웨딩 그런 거 한번 찍는다고 하셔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긴장하셔가지고. 아이고 이쁘네.
예쁘네요. 소화하기 힘든 드레스인데요.
세상에.
내가 그대로 할 줄 몰라가지고 대충 했더니.
와, 이쁘네.
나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주름은 나이와 함께.
내 목주름 많지 않은 줄 알았는데 오늘 많은 걸 확 느끼게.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번 어머니 잠깐 살짝만 이쪽으로 좀 이동해 주시고, 하나, 둘, 좀 더 웃어주시면서 아버님 조금 더 미소 주시고, 자, 여기 바라보시고 한 번 더 아버지 구덩이 계시다 다시.
아이고, 한참 웃긴다. 아이고.
아버지 다시 한 번. 자, 하나, 둘, 턱 조금 당기고, 자, 하나, 둘, 셋. 우리 소리 내면서 웃어볼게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하하, 오케이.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하하, 오케이. 좋아요. 네, 아니, 잘하고 계세요.
<laughs> 아, 지금 웃음이 제일 좋은데?
그래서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웃어볼게요. 자,
<laughs> 웃으신다.
하나, 둘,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계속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촬영 같은 경우에는 쭝님은 못 오셨어요. 왜냐하면은 쭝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오랫동안 서 있거나 그리고 밖에 계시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지금 촬영이 너무 재밌는 게 <laughs> 부모님 웃기려고 우리가 꼭 막 재롱을 막 떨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는 게 너무너무 지금 가슴이 뭉클해요. 이렇게 조카들도 같이 왔고요.
아래 보면서, 아버지 아래 보면서.
찍어보실게요. 대신에 아버님이 너무 얼굴을 내리시면은 안 보이니까 살짝 이렇게.
아, 잘 나왔다.
그렇죠. 그 다음에 시선은 어머님. 시선 어머님. 아, 그렇죠. 그 상태로 한 번 더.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좀 더 가까이, 좀 더. 하나, 하나.
<laughs> 아이, 무릎 다 꿇지 마시고요. <laughs> 죄 지은 거 아니잖아요. 잘못한 거 아니잖아요. <laughs> 양무릎 다 꿇을 뻔했네.
볼게요. 잠시.
잠깐만요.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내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 33주년 기념을 위해서 내가 반지 하나 맞춰.
다시 한번 프로포즈인 것 같네요.
이거 빼야 되는 거.
그냥 이제.
와, 멋있다.
앞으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여기 앞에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반지 자랑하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지금 저는 어머님, 아버님의 환갑을 축하하러 왔습니다. 이지님은 지금 뭐 현수막 이런 걸 설치할 수 있는지 물어보러 갔어요. 지금 저희 그냥 간단한 파티 같이 이제 밥을 먹고 그러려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특별한 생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현수막을 만들었어요. 현수막이랑 감사패를 만들었고 아무튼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뭐래?
어?
언제부터 설치 가능하대?
지금?
가능하대?
지금 설치하면 된대.
벌써?
요거는 현수막입니다. 현수막이고 그다음에 현수막 엄마 드릴 선물 가지고 올라가야 되겠네요. 아.
저도 들을게요. 갑시다.
네.
요, 지금 가족들만 16명. 여기다 딱 걸면 되겠다.
그치.
이진이 한번 열어보세요. 근데 되게 크다.
와, 이거야.
오, 괜찮다.
어때?
이게 대박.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엄마 아빠 30 몇 년 동안 고생하셨으니 그래서 촥, 촥 이렇게.
최고의 부모님상.
그렇지.
이거 제가 다 포토샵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쭌님이 다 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잘했어.
내가 잘 골랐지?
진짜 너무 잘했어.
이거는 저희 엄마 아빠가 준비해 준 거예요. 떡케이크.
이렇게 해서
이 위에다가 올려놓는 건가?
그렇지.
흘리겠다.
조심 조심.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이 사진. 잘 찍었다 이거 진짜.
그치? 진짜 이거 찍길 잘했어.
그치.
근데 이렇게 쓰일 수 있어서 내가 너무 좋았어.
진짜 나도 생각 못했거든 그 정도까지.
응, 좋구만. 지금 이진님 다시 떼고 있어요. 아, 근데 이진님 떼고 여기다 붙이려고. 괜찮다. 오, 괜찮네. 이렇게.
화이팅, 수고했어.
수고했어.
자, 오늘 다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 번만. 저 뒤에 있는 거 어때요? 좀 잘 만들었나요?
네, 감동이에요.
네. <laughs> 주미가 이게 되게 잘 만들어요. 주미가 직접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예.
아, 좋아요. 저도 감동.
와, 감동이에요.
어.
자, 일단 오늘 주인공 박선옥 여사님을 앞으로 모셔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보세요. 같이. 아빠 같이 불어요.
이거는
자, 이거는 내가 드릴게요. 자, 아빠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엄마.
사진 찍어주세요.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그 저희 누나랑 저랑 같이 준비를 한 건데 감사패를 이렇게
너무 예쁘다.
너무 아이디어 좋아요.
감사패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자, 이거 엄마 아빠가 같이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한번 읽어주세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읽어주세요.
어머, 감동이에요.
같이 상의해요.
가족을 위해 30년간 쉬지 않고 달려오신 아버지 어머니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었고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따뜻한 사랑이었습니다. 지금껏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오신 부모님의 삶에 존경과 축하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뜻깊은 회갑을 축하드리며 이제 제2의 청춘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어머니 부디 오랫도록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딸, 아들, 사위, 며느리 드림. 고맙습니다.
자, 이거 또 어머님도 생신이시니까 엄마가 항상 그랬거든요. 똥가방, 똥가방 맨날 이랬는데 똥가방이랑 비슷한 쥐가방을 네.
뭐야?
쥐가방.
지가방이야.
쥐가방.
상패 던졌어. 상패 던졌어.
쥐가방.
명품백이야? 어머, 안 기다려도 되겠다 언니.
그러니까 기다릴라.
고마워. 너무 축하합니다. 환갑 될만하다. <laughs> 오랫동안 잘 살아서 고마워.
네.
사랑한다.
네, 감사해요.
고마워. 고생하기 고마워.
네.
열로 낀 게 앉아야지.
아이고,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저는 막 너무 좋습니다.
60 되면 이제 결실을 맺는 이제 익어가는 게 익어간다 그러죠.
그렇죠.
늙어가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게. 근데 익어가는데 또 좋은 열매도 맺고 이렇게 너무 행복하네요.
그러니까.
<laughs>
아이고.
오늘 요번에 우리 집사람이 기타를 하나 사줬어요. <laughs> 가정 노래 같아요. 어떻게 보면 찬송가 같은데 이거 김종환이 작곡한 거거든요. 좋은 집에서 말다툼보다 작은 집에 행복 느끼며 좋은 옷 입고 불편한 것보다 소박하게 살고 싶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때론 그대가 아플 때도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있다는 것.
와!
내용이 좋지요?
네.
네.
한 곡 더 해주세요. 갑자기 울컥 하신 거야.
울컥하네요. 그래도
여보 하면 안 되겠다.
해결해야 하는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 만들어준다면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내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그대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 대로 어두운 창가에 앉아 장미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정말 가도 될까, 참석해도 될까 이렇게 많이 망설였어요. 근데 이제 대답은 했지만 사실 이제 오늘 연주가 있었어요.
미래 하나 모습이다.
지휘하는 연주가 이제 대전.
자, 아버님 좀 더 밝게. 좀 더 한 번 더.
네. 아버님, 아까처럼 빵끝.
<laughs> 자, 네, 자, 좋아요. 하나, 둘, 한 번 더 치아 좀 올리고, 자, 다시, 좋아요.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너무 좋아요. 하나, 둘.
그대로 계세요.
얼굴 이제 클로즈업 할 거니까 표정 더 신경 써서 한 번 더. 너무 잘하고 계세요.
다시 한번 프로포즈인 것 같네요. <laughs>
이걸 어떻게
네, 껴주세요, 그냥 이제.
우와, 멋있다.
<laughs>
앞으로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